돌멩이도 다이소 코너가 있습니다. 그래서 유명했었던 건데 다이소는 아니고 천 원에 판다는 거예요. 천 원짜리 요거를, 이 돌을 천 원에 주고 있었고요. 이 애플 블럭도 요것도 이천이백 원인데 천 원에 지금 드리고 있고, 근데 이거는 고홍석, 이거는 완전히 돌이에요. 천연 돌입니다. 이렇게 완전히 천연 돌로 되어 있어서, 그리고 이 고홍석은 비싼 돌이거든요. 약간 검은 돌, 검은 계열의 돌입니다. 그래서 요거 한 장씩 드리고 있었고, 요 팔레트, 팔레트로면 훨씬 더 싸져요. 몇백 원 안 됩니다. 요 네 팔레트 있는데 한 팔레트에 부가세 포함해서 오십오만 원이에요. 그러니까 오십만 원에 이 한 팔레트, 이거 원래대로 하면 백만 원이 넘을 겁니다. 오십만 원에 요 한 팔레트 있는 네 팔레트를 주인을 찾고요. 가져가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애플블럭이라고, 요 애플블럭 요겁니다. 요거 여기 있는 게 요거예요. 이게 이천이백 원에 했던 건데 지금 천 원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오늘 목요일이에요. 목요일은 토목코리아 라이브에서 댓글 첫 번째 란에 링크 걸어 드릴게요. 토목코리아 라이브에서, 와, 너무 예쁘죠. 해태 옥으로 만든 조각상입니다. 해태상하고 돌절구 추첨해서 원하시는 거 가져갈 수 있어요. 오늘 여덟 명 추첨하거든요. 여덟 명 추첨해서 이 둘 중에 하나 원하시는 거 드리니까 오늘 토목코리아 라이브 방송에서 노래도 하고 인테리어 이야기도 하고 합니다. 토목코리아 라이브 방송에서 오늘 일곱 시 삼십 분이에요. 목요일, 매주 목요일입니다. 오늘 저녁에 뵙도록 할게요. 저녁에 토목코리아 라이브로 오십시오.